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님들, 누님들 구독, 좋아요, 댓글, 멤버십, 카페 가입 감사하고요. 아, 우리 깨강정을 선물로 보내주신 멤버십 회원 여러분, 어, 회원분 감사합니다. 어, 닉네임을 언급하기에는 실명이라 그럴 수가 없었어. <laughs> 어, 출발할게요. 음, 아, 어저께 조금 메롱이라서 야 이거 음, 조금 더 선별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아, 조금 걸르고 더 걸르고 이렇게 보고 왔는데, 이게 야, 치사하게 아, 이 장 빼는 거엔 장사가 없나 이런 생각도 들고, 아니야 오름세로 가는데 이걸 좀 더 가주지, 가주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, 아, 일단은 투비소프트 자기 몸통에 꼬리만 찾아도 십 퍼센트가 있습니다. 종가배팅 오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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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보통 이제 팔양봉 구양봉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네. 팔양봉 구양봉. 아, 여기가 거의 팔, 구 정도가 양봉의 끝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 한 번 더 줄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 줄 때 먹고 도망가시면 되겠습니다. 팜스토리도, 팜스토리도 마찬가지고, 아, 이 정도쯤에 이천삼백오십 원쯤에 매물벽이 좀 있긴 한데, 어, 일단, 어, 종가 베팅이니까, 어, 올라가서, 어, 좀 드르륵 하려고 하면 그때 팔고 튀세요. 파라텍이고요. 파라텍도 열심히 올라왔네요. 어, 약간 그 뭐랄까, 음, 밑, 너무 밑에서부터 이제 천천히 올라오는 거라 저한테는 조금 꺼림직스러웠는데, 어, 계속 올라갑니다. 이 파라텍이 올라가는 경우에는 소방안전 지진 설비, 아, 소방안전 지진 내진 설계 뭐 이런 거, 이런 테마주인데 얘가 올라가면 불이 나더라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어, 소방 조심하시고 지진 조심하시고, 아, 지진대에 있는 분들은 조금 이제 물건을 좀 치워준다든지 뭐 이런 걸 하시면 되겠습니다. 파라텍도 달리기를 하면 이 다음 영역이 천백사십 원 정도, 천백삼십 원, 여기 천백삼십 원, 사십 원, 팔 퍼센트 정도 되겠습니다. 식료품 테마주는 뭐 아직 끝나지 않았다 뭐 이렇게 보이는데, 이 중간 어정쩡하게, 이 어정쩡하게 이 오르락 내리락 하려고 하는 요 부분입니다. 요 부분에서 좀 파시면 될 것 같아요. 한탑이고요. 한탑도 오늘 좀 찍을 자리를 찍었는데 이 중간 정도에서 좀 팔고 먹고 튀는 그런 전략을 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현대로템, 현대로템은 목표가가 좀 보입니다. 삼만 오천오백 원 정도. 없니? 어, 있네. 삼만 오천오백 원 정도 보이네요. 삼만 오천오백 원.
이게 어디 있니? 삼만 오천오백 원. 음, 삼만 오천오백 원 정도 보이는데 이 부분이 조금 짚고 빠져야 되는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. 엄청 기네. 어, 여기로는 잘 안 보이니까 다시 옆 차트로 보면 삼만 오천오백 원 정도면 한 육 퍼센트 정도 되겠습니다. 아, 신송홀딩스, 어, 홀딩스 얘는 조금 움직임이 개팍한 거는 좀 알고 계시죠? 어, 만약에 요렇게 딱 이 정도 찍고 쭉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움직임이 개팍합니다. 아, 움직임이 많이 개팍한데 이 오를 때에 팔고 튀는 전략이 어, 아주 유효하죠. 네, 신송홀딩스 같은 거는 들고, 그러니까 이 올렸다 빼는 이 액션이 너무 과하게 커서 조금 들고 있지 말고 파는 전략, 아니면 걸어 파는 전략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코데즈 컴바인이고요. 얘도 좀 찍을 자리를 찍었는데 이제 고민을 하겠죠. 어, 쉬었다가 갈 것이냐, 아니면 바로 좀 달리기 하고 좁힐 것이냐. 그러니까 달리기 하고 좁힌다는 거를 좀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달리기가 마냥 오르는 주식이 어디 있겠어요. 네, 물론 이제 아까 구양봉도 보긴 했지만, 어, 그 구양봉도 개파락 양봉이었어요. 그러니까 마냥 올라가는 주식은 없고, 아, 조금 조정도 각오를 하고 덤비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조정 줄 때, 어, 좀 매수를 해서 오를 때 팔고 튀는 전략도 괜찮아요. 최대한 얍삽하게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